주민이 행복하면 도봉이 행복합니다. 주민이 웃으면 도봉이 웃습니다. 민선 5, 6, 7기와 함께한 도봉의 11년. 도봉의 꿈만큼이나 주민의 꿈도 더욱 커졌을까요? 도봉구민과 함께한 성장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방학천이 문화예술의 거리로.
약간 이 거리를 좀 즐기면서 가시는 생활의 패턴이 바뀌었다는 거. 오전에 유치원 친구들이 산책을 할 때 이 공방 앞을 지나가면서 저희 작가들과 조금씩 대화도 나누고 장난도 치면서 그렇게 이제 이 거리를 산책할 때 이제 지역 안에 있는 기본적인 문화 토양이 좀 변화되었다, 이런 걸 느낄 수 있죠.
각자의 공간이기도 하지만 이거 문화예술 거리라는 특수성이 있잖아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들한테도 힘이 되고요. 오시는 분들한테도 어떤 하나의 볼거리나 아니면 체험거리를 제공하는 거기 때문에.
지역 주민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선생님, 저는 여길 매일 밤마다 걷고 싶어요. 너무 예뻐요. 방학천도 좋고 공방 안에 보는 것도 좋아요. 그냥 그 작은 한마디가, 매일의 일상이 문화 속으로 들어오고 싶다는 그 한마디가 이 거리의 존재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온 마을이 학교가 된 도봉형 혁신교육.
하나하나 열거하려면 참 많지만 하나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학교 공부는 학교에서만 하는 건 아니고 마을에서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아이들이 알게 됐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학부모님들도 일종의 학교 내의 어떤 구성원 중에 본인들도 하나다. 그래서 학교와 관련된 여러 가지 어떤 그런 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손을 한번 보탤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그 계기를 마련했다라는 정도? 네, 그 정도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비행 청소년이란 말을 잘 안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요새는 정말 날아다니고 싶은 이런 그 아이들을 어떻게 품을 건가를 조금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학교 밖 아이가 되지 않게끔, 학교 밖으로 나가면 정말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학교 밖 아이가 되지 않게끔 우리 날아다니고 싶은 청소년들을 어떻게 잠시 쉬게 해줄까를 도봉구에서 좀 고민해 주셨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네. <laughs>
주민이 함께하는 공간, 마을 활력소.
방과 후가 끝나면 되게 아이들이 막 월화수 뭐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되게 수업이 되게 알차게 진행이 돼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미디어도 위에서 이제 방송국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간별로 되게 활발하게 지금 운영이 돼가고 있어요. 행복한 게 아이들이 주는 행복이 제일 많고 또 부모님들 교육이 또 그 안에 이제 녹여져 있으니까 부모님들이 성장하는 모습과 또 제가 성장하는 모습이 또 마을에 비춰지고 되게 보람차고 또 목마르고 <laughs> 그러면서 되게 뿌듯하고 도봉구는 사람이 사람을 많이 만나게 하는 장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도봉구는 사람이 마을의 필요성을 많이 느끼게 하는 동네인 것 같습니다. 마을이 주는 힘이 도봉구가 된 것 같아요. 10년 전보다 지금은 사람이 많이 알아보고 인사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거, 그리고 소통 창구가 됐다라는 거, 그 정도 되게 크게 발달이 된 것 같습니다.
민관이 함께하는 도봉.
과거에 어떤 공공의 일이나 아니면 의견을 낸다고 했을 때는 민원이라는 생각으로 많이 하게 됐잖아요. 근데 민원 차원을 넘어서서 좀 더 좋은 동네 아니면 좋은 자치구를 만들기 위해서 주민으로서 좀 가지고 있는 의견들을 제안할 수 있었고, 공무원분들도 막상 주민의 의견을 수렴하고 그것들을 이제 실제로 반영하는 게 좀 당연해진 것 같다. 과거에는 약간은 주민 따로 그냥 공공 일을 수행하는 공무원 따로였다면, 지금 2021년에 어떤 도봉구를 보게 되면 어떤 일을 하던 간에 무조건 주민의 목소리를 듣고 실행하려고 하는 약간 그런 장면들이 기본으로 장착돼 있던 것 같아서 좀 저희가 내는 목소리 그리고 저희가 내는 생각들이 단순히 우리 집 앞에 그런 <laughs> 자기 이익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자치구를 위해서 액션하고 그런 의견들을 낸다고 좀 생각하고 그렇게 좀 열리게 소통을 하면 되게 좋지 않을까?
문화가 흐르는 도시 도봉.
실제로 원래 음악인을 위한 장소나 그런 스튜디오 공간이 민간의 영역에서 많이 다루던 영역이 있는데, 이곳 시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장비라든지 이런 공간 이런 세팅이 민간 스튜디오에 비해서 절대 달리지가 않고 굉장히 높은 퀄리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용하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 이런 것들이 또 지역 주민들하고도 연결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공간 인프라를 기본으로 그거에 맞는 적합한 프로젝트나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실제 음악인들이 원하는 수요나 이런 것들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곳에서 뭔가 기획이 이루어진다면은 음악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창동을 하나의 음악도시로서 인지하고 있지 않을까 아레나는 사실 음악을 주된 컨셉으로 하는 명확한 컨셉의 공연장이거든요. 이런 공연장이 랜드마크로서 창동에 자리 잡게 되는 게 기본적으로 아레나뿐만이 아니고 주변의 그런 저변도 확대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주변 음악인들에게까지도 좋은 영향력을 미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봉의 hot place 쌍리단길.
그때는 쌍리단길이라고 할 수가 없었죠. 그때는 진짜 뭐 방앗간 있고 오래된 미용실 있고 뭐 전기 공부하시는 분도 있고.
무리한 개입이나 이런 것보다 자율성을 지켜줄 수 있고 개성을 살릴 수 있는 정책을 많이 선정을 해주셔서 어떻게 보면은 대부분의 리단길들이 뭐 1년, 2년도 못 가는 상황인데 이게 지금 3년, 4년 차 이렇게 오고 있다라는 거는 상당히 고무적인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음식점과 카페는 많은데 문화적으로 즐길 수 있는 그런 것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좀 더 쉽게 다가오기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이제 문화적으로 즐길 수 있는 것들이 조금 더 있으면.
비어있는 가게라던가 이제 기존에 노후된 가게들이 있는데 그 가게들이 좀 더 새로운 가게들로 바뀌어 나가면서 좋은 과정 속에서 바뀌어 나가면서 다양성이 더 많이 확보가 되고 좀 실험적인 공간이 되면 그 상권 혹은 그 주변에 계신 분들이 오시는 재미가 계속해서 좀 늘어나지 않을까.
어떤가요? 지역과 주민이 함께 꿈꾸고 발전을 이뤄낸 도봉구민의 성장 이야기. 도봉과 주민이 마을 구석구석 언제나 함께하기에 도봉이라는 문화 도화지 위에 그려지는 우리의 성장 이야기는 더 큰 꿈으로, 더 큰 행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사람을 향한 도시, 더 큰 도봉.